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소개. 마카로니는 요르단의 전통적인 파스타 요리 중 하나로 고기와 야채, 그리고 다양한 향신료가 어우러져 깊은 맛을 자랑합니다. 이 요리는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따뜻하고 풍성한 음식으로 간단한 재료와 조리법으로도 훌륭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이제 요르단 마카로니를 만들기 위한 재료 선택과 손질법, 필요한 조리기구와 사용법, 그리고 구체적인 조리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손질법. 주재료 1. 마카로니 파스타 400g. 2. 다진 소고기 또는 양고기 300g. 3. 양파 1개 중간 크기. 4. 당근 2개. 5. 토마토 3개. 6. 마늘 3쪽. 7. 토마토 페이스트 2큰술. 8. 소금 후추 적당량. 9. 올리브 오일 3큰술. 10. 물 1리터. 11. 요르단식 향신료 무라비타 1작은술 없으면 커민, 고수, 계피, 올스파이스 혼합 가능. 재료 손질법. 1. 양파와 당근은 껍질을 벗기고 잘게 다집니다. 2. 토마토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 껍질을 벗긴 후 작게 썹니다. 3. 마늘은 다지거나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1. 큰 냄비. 2. 프라이팬. 3. 도마. 4. 칼. 5. 주걱. 6. 체. 7. 믹싱볼. 조리기구 사용법. 1. 큰 냄비는 마카로니를 삶는 데 사용합니다. 넉넉한 물을 끓여 소금을 약간 넣고 파스타를 삶습니다. 2. 프라이팬은 고기와 야채를 볶는 데 사용합니다. 중불로 예열한 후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사용합니다. 3. 도마와 칼은 야채와 고기를 손질할 때 사용합니다. 4. 주걱은 볶음 요리 시 사용합니다. 5. 체는 삶은 파스타를 건질 때 사용합니다. 6. 믹싱볼은 모든 재료를 섞을 때 사용합니다. 조리 단계. 1단계 파스타 삶기. 1. 큰 냄비에 물 1리터를 붓고 소금을 약간 넣습니다. 2. 물이 끓기 시작하면 마카로니, 파스타를 넣고 8-10분 동안 삶습니다. 3. 파스타가 알단테 약간 덜 익은 상태가 되면 체에 걸러 물기를 뺍니다. 2단계 고기와 야채 볶기. 1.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중불로 예열합니다. 2. 다진 양파와 마늘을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습니다. 3. 다진 소고기나 양고기를 추가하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며 고기가 익을 때까지 볶습니다. 4. 고기가 익으면 다진 당근과 토마토를 넣고 야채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습니다.
3단계 소스 만들기. 1. 볶은 고기와 야채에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고 잘 섞습니다.
Qué bueno.
2. 요르단식 향신료 무라비타를 추가하여 맛을 더합니다. 3. 모든 재료가 잘 섞이면 약한 불로 줄이고 10분 정도 더 끓입니다. 4단계 파스타와 소스 합치기. 1. 준비된 소스에 삶은 마카로니, 파스타를 넣고 잘 섞습니다. 2. 모든 재료가 골고루 섞일 때까지 중불에서 5분 정도 더 익힙니다. 3. 필요에 따라 소금과 후추로 마지막 간을 맞춥니다. 5단계 완성 및 서빙. 1. 완성된 마카로니를 접시에 담습니다. 2. 원하는 경우 신선한 파슬리나 바질을 다져서 고명으로 얹어줍니다. 3. 따뜻하게 바로 서빙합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꿀팁 1. 마카로니를 알단테로 삶아야 소스와 잘 어울리며 나중에 볶을 때도 부드럽게 유지됩니다. 2. 요르단식 향신료를 사용할 때는 양을 조절하여 맛을 조화롭게 맞추세요. 강한 향신료가 들어가므로 조금씩 추가하며 맛을 봅니다. 3. 토마토를 데쳐서 껍질을 벗기면 소스의 식감이 부드러워집니다. 주의사항. 1. 고기를 볶을 때 너무 센 불에서 조리하면 고기가 질겨질 수 있으니 중불에서 천천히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2. 소스가 너무 걸쭉하면 물을 조금씩 추가하여 농도를 조절합니다. 너무 묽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3. 마지막 간 조절 시 소금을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미 사용한 향신료와 페이스트에도 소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라자냐. 라자냐는 여러 층의 파스타와 고기, 치즈, 그리고 토마토 소스로 이루어진 이탈리아 요리로 마카로니와 비슷한 재료를 사용하지만 다른 조리법으로 만들어집니다. 마카로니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또 다른 맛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요리입니다. 볼로네제 스파게티. 볼로네제 스파게티는 마카로니와 마찬가지로 고기와 토마토 소스를 기본으로 하는 파스타 요리입니다. 스파게티면을 사용하고 고기 소스를 듬뿍 얹어 먹는 방식으로 마카로니의 맛을 즐기던 분들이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요리입니다. 마이너스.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주제도 기대해주세요. 여행 없이도 즐기는 글로벌 미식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WXCOK WXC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